Pose control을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을 빠르게 만들 수가 있었고, 이번에는 ragdoll과 joint tool이라는 파이썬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꼬리에 대한 secondary 애니메이션을 어떻게 설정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꼬리의 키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캐릭터의 캐릭터 extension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캐릭터 horse를 오른 클릭해서 Create Character Extension에서 캐릭터 extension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꼬리마디를 한꺼번에 선택하는데 선택하는 방법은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오른 클릭하게 되면 제가 선택한 마디를 기준으로 하위 마디는 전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해서 Alt 누르고 horse의 extension으로 던져주면 Add to Horse Extension을 선택할 수가 있고, 이렇게 horse의 extension으로 제가 선택해준 본 마디들이 전부 더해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ragdoll을 먼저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agdoll은 asset 브라우저의 template 안에 Physical Properties 안에 보면 Joint Ragdoll Rigid Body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ragdoll을 한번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control rig에 던져주시면 이렇게 ragdoll을 설정하라는 말이 나오겠죠. 그럼 여기에서 approximation을 일단 create 버튼을 눌러주고 다음 여기에 있는 active 활성화 버튼을 제가 passive라는 걸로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해주면 이렇게 ragdoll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게 approximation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 크기들은 perspective로 보고 엉덩이 부분과 허벅지 부분이 되게 꼬리와 지금 충돌이 돼서 그 부분만 중요하기 때문에 엉덩이 부분과 허벅지 부분에 대한 ragdoll 객체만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만들었고요. Mirror part 눌러서 반대편에도 미러링을 해주겠습니다. 조금 더 키워볼까요? Mirror part. 네, 이렇게 해서 만들었고요. 여기는 active는 여러분들이 시뮬레이션을 시작하게 되면 바로 그 중력의 무게값을 받아서 쓰러지게 되는 거고요. 충돌이 됐을 때 active가 되게 할 수도 있고 passive에서 충돌 객체의 역할만 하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는 꼬리 부분의 충돌 객체의 역할만 해야 되기 때문에 passive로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ragdoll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만져줄 필요가 없고요. 꼬리 부분이 이제 시뮬레이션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파이썬 스크립트를 이용해 주겠습니다. 윈도우에서 파이썬 에디터를 열면 여기 있는 파이썬 스크립트는 제가 여러분들께 나눠드린 joint tool이라는 이 파이썬 스크립트를 여러분들이 오픈해 주시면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아래와 같이 파이썬 스크립트를 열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들이 만들지는 못하더라도 만들어진 건 사용할 수 있어야죠. 자, 이렇게 하면 joint tool이 이렇게 뜨게 되는데 여기에 첫 번째 체인 모델로는 여러분들 꼬리의 첫 번째 마디를 선택해서 Alt 누르고 드래그 해주시면 등록이 됩니다. 두 번째 체인의 parent를 등록을 해야 되는데 체인의 parent는 ragdoll의 엉덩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드래그해서 또 등록을 시켜주시고 여기에 이 체인 마디들마다 각각 조인트들이 설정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조인트들을 만들겠다라는 걸로 해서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create를 눌러주면 이제 각각의 조인트들과 여기에 들어가 있는 rigid body들이 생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조인트들은 이제 꺼줄 거고요. 조인트 크기가 지금 말이 굉장히 그 게임 캐릭터라서 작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만들어졌죠.
선택하고 스케일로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빨갛게 보이는 부분들은 충돌의 범위이기 때문에 원래는 꼬리 모델링의 크기와 비슷하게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모델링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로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해놓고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이 정도로 설정을 했고요. 자, 내비게이터 윈도우에 가보면 방금 전에 제가 파이썬 스크립트를 이용할 때 parent child constraint을 만들게 제가 설정을 했기 때문에 다섯 생겨난 다섯 개의 constraint을 선택을 하시고 Properties 윈도우에서 스냅 걸어서 active로 활성화 시켜 주시고 반드시 lock을 걸어서 본 body가 움직이지 못하도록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다시 내비게이터 윈도우에서 쭉 아래 내려와 보면 Physical Properties에서 ragdoll에 대한 여러분들 옵션에 접근할 수가 있고 또한 만들어진 조인트에 대한 옵션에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조인트에 대한 옵션 중에 setup을 눌러주면 조인트의 타입을 어떤 걸로 할 건지 바꿔줄 수가 있는데 지금 볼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얘를 universal 타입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friction이 지금 영 점 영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작기 때문에 friction의 영향도 굉장히 많이 받게 됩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이 부분은 다시 설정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조인트를 제가 이렇게 해서 클릭해 보면 아래 다섯 개의 조인트를 다시 한번 선택할 수 있습니다. 조인트를 선택하시고 옆에 이동하시면 여기에 조인트에 대한 회전 각도를 정해줄 수 있는데 한 삼십 정도씩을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정을 했고요. 이제 시뮬레이션을 계산할 수 있는 solver가 필요합니다. 다시 asset 브라우저에 template의 solver 폴더로 내려와 보면 여러분들 physical solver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Physical solver를 화면에 이렇게 드래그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어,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ragdoll과 조인트들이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한번 온라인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라이브 버튼까지 켜주시면 자, 이렇게 작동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하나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항상 reset to start 하실 때는 라이브를 꺼놓고 다시 한번 reset to start를 해야 됩니다. 온라인을 꺼놓고 reset to start를 하게 되면 처음에 이 자세로 돌아오기 힘들기 때문에 꼭 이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은 방금 전에 어, 라이브를 켜봤더니 이 조인트들이 굉장히 어, 뭔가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저렇게 제가 원하지 않는 동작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잠깐 한번 볼까요? 자, 일단 조인트를 더블 클릭해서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 여러분들이 이제 friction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Friction이 영 점 영일인데 일단 friction은 제로로 한번 설정을 해보고요. Friction이 없게. 그 다음 solver를 선택할게요. Physics solver 더블 클릭하고 일단 온라인도 꺼놓은 상태에서 얘에 대한 properties를 한번 접근해 볼게요. Gravity가 지금 마이너스 구 점 팔일로 되어 있는데 마이너스 영 점 구팔 정도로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solver. 자, 이 부분은 계속 여기에 옵션이 보이고 있으면 좋기 때문에 lock 버튼을 이용해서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온라인 라이브 버튼. 자, 이용해 줬더니 friction을 없애고 이렇게 중력값을 좀 조정해 줬더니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자, 이 부분도 너무 자연스럽게 많이 움직일 경우에는 조인트에 대한 각도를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Properties 창에서 여기에 있는 각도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각도만큼씩 다시 조정을 해주시는 거죠. 자, 이렇게 조정해 주시고요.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꼬리 부분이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값들을 여기에서 쭉 봐가면서 어떤 strength를 조정한다든지 탄성값을 조정한다든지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한 이 정도만 설정을 해줄 거고요. 자, 그럼 이 부분에 대한 애니메이션 값을 어떻게 이제 만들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레코드 버튼을 켜주시고요. 그러면 현재 take에 overwrite 할 건지 새로운 take를 만들 건지 묻게 됩니다. 그러면 새로운 take를 하나 만들겠다라고 create 버튼을 눌러줍니다. 물론 여기에서는 이제 current take에 있는 데이터를 새로운 take로 복사하겠느냐, yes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recording이 시작되게 하려면 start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start 했으면 stop. 자, 이제 라이브 버튼 끄고요. Reset start online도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키가 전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키값이 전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십일 프레임까지 되어 있는데 아까 사십일 프레임이었죠? 사십일 프레임으로 만들어 주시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baking하는 것만 남았습니다. Baking은 여러분들 이제 주의하셔서 해줘야 되는데 이 상태를 baking해서 Max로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할까요? Control rig에 baking 할 수도 있지만 바로 skeleton에 baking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keleton에 baking을 해주고요. Baking이 됐으면 일단 bone body를 한번 선택해 보시면 됩니다. Bone body를 선택하고 bone이 선택이 안되게 마스크가 되어 있는데 bone body를 하나 선택하고 F 커브에서 로테이션 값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bone의 키값이 전부 묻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physics solver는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릴 거고요. 그 다음 조인트도 지울 건데 먼저 constrain으로 연결되어 있는 bone들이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도록 snap을 풀어주시고 lock도 풀어줍니다. 그리고 지워버리겠습니다. 전체를 다 지우고 조인트 자체도 선택해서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Ragdoll도 지울 거고요. 자, 상단에 보면 예, 여기에 있는 rigid body들만 선택해서 다시 한번 삭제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bone body에까지 전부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Max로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Bone body들만 선택해 놓고 Max로 Update Current Scene을 이용해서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Max로 보내줬고요. Max에 있는 bone body들의 어떤 식으로 들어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Max로도 이렇게 애니메이션 값들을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족 애니메이션을 모션빌더의 pose control을 이용해서 쉽게 만들 수가 있었고, 그리고 ragdoll과 조인트 tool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secondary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